안전 제일 소리윤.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소리윤 말하는 후방경보기, 지게차 중장비 음성감지기, 센서, 위험감지기 의무 장착이에요. 지게차법이 개정되어서 공사장에 출입할 때 꼭 달아야 돼요. 검사할 때 또 통과되고, 이 제품이 대기업도 납품되고, 차를 타고 이게 공사장 공사로 갔는데 이게 안 달려 있으면 나가라 그래. 달고 오라 그래. 예. 이 제품이 달려 있어야지 공사장 출입 가능하고요. 그 이유가 그 지게차법 안전법이 개정돼 가지고 이 의무로 달게 돼 있어요. 안 달면 안 돼요. 지게차, 중장비, 뭐 포크레인, 굴착기, 뭐 로드, 뭐 많아요. 다 달아야 돼요. 그런 차들 의무로 달게 돼 있어요. 이 제품은 그 상세 페이지 보시면 두 번째 상품이에요. 한 가지 페이지에 두 가지 상품 판매하는데 2번 소리윤 말하는 후방경보기예요. 말하는 후방경보기. 뭐 다른 거 달았다가 공사장에서 빠꾸 맞고 그랬으면 이 제품 달면 돼요. 이 제품 달면 다 통과돼요. 예, 설치 전화가 오늘도 전화 많이 받았는데 항상 물어보시는 말, 설치비가 얼마냐고. 설치비. 이거 그냥 동네 그냥 용품점이나 뭐 이렇게 가면 80만원 달라 그래. 설치해주고 80만원 달라 그래. 그렇게 줄 필요가 없어요. 비싼 데는 80만원 달라 그래. 설치비 포함해서. 저렴한 데는 설치비 포함해서 60만원. 설치비가 막 어마어마하게 2, 30만원 받는 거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희 제품은 누구나 설치할 수 있게 그냥 직접 설치하는 거예요. 직접. 이 기본 구성품이 본체, 그리고 이 스피커, 이 강력 스피커 자석으로 돼 있어요. 예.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지게차나 중장비, 굴착기 같은데 철판 위에 딱 올려놓으면 돼요. 그냥 딱 그러면, 예? 이게 그 조립 끝이에요. 그리고 방수가 돼요. 방수가. 그래서 차 밖에 그냥 아무데나 올려놔도 돼요. 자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센서 두 개. 예, 센서 두 개. 센서가 또 기본 길이가 있어요. 이게 길이가. 다른 데는 뭐 3m짜리, 5m짜리, 8m짜리 막 있는데, 기본이 뭐 3m 해놓고 5m 하면 뭐 3만원 추가, 8m 하면 뭐 6만원 추가. 저희는 추가가 없어요. 그냥 10m 해놓고 기본 10m예요. 기본 10m고 센서 두 개예요. 그리고 이것도 자석으로. 뭐 지게차 같은 경우는 뒤쪽에 이렇게 딱 붙이고 각도 조절돼요. 네, 위에 쪽에 붙이고. 그게 끝이에요. 작업 끝. 그리고 센서, 이 센서 감지되는 거 있잖아요. 초음파 센서라서 국산 제품 굉장히 정밀해요. 굉장히 빠르고, 빨라야 돼요. 반응 속도가 빠르고 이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10m짜리 두 개. 이거 방수되고 그냥 자석으로 차 뒤쪽에 딱 올려놓으면 돼요. 뭐 덤프트럭은 앞에 올려놓든지 뭐 조수, 그는 본인 마음대로 올려놓으시면 돼요. 올려놓고 이 본체에 잭만 꽂으면 돼요. 잭만. 잭만 이게 또 적혀 있어요. 막 되게 쉽게. 이게 뭐 스피커는 스피커, 전원은 전원, 이게 다 적혀 있어요. 누구나 쉽게 알 수 있게. 그리고 센서는 센서라고 다 적혀 있고 이 본체도 적혀 있어요. 예, 그렇게 연결하면 돼요. 연결해 놓고 그냥 다 연결해 놓고 맨 마지막에 이 시가잭만 차에 꽂으면 돼요. 이거 12V 24V 겸용이고요. 12V 24V 겸용. 이 시가잭만 여기 우리 차에 보면 이런 구멍 있잖아요. 여기 12V 24V 그냥 겸용이기 때문에 그냥 꽂으면 돼요. 예. 꽂으면 장착 끝. 예, 장착 끝. 그냥 배선은 이렇게 그냥 깔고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요 전원 스위치만 딱 키면 이제 장착 끝. 운행하면 돼요. 운행하다가 뒤에 뭐 보행자나 아니면 뭐 공사장 차량 사람들이 막 차로 장비로 가까이 오면 이 센서를 카메라에 대볼게요. 그럼 가까이 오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그냥 센서에 누가 가까이 오면 그냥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센서가 뭔가가 감지가 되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감지가 되면. 이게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예, 국산 제품이고 1년 무상 AS도 되고 그리고 고장이 없어요. 저희가 이거 대기업이고 뭐고 굉장히 납품 많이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그 장비 대여 업체나 아니면 지게차 큰 업체들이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나갔어요. 다 검증된 제품이에요. 나간 지가 횟수가 오래돼요. 아시겠지만 대기업 공사 참여할 때 이거 안 달려 있으면 그냥 오지 말라 그래요. 나가라 그래요. 중장비나 뭐 지게차 포크레인 뭐 이렇게 안 달려 있으면 이게 나가라 그래요. 이게 다 통과되는 제품이니까 규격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좀 저렴하게 한다고 해서 규격에 안 맞는 제품 달고 가면 좀 부담되고 그러니까 저렴한 거, 싼 거 사가지고 그냥 대충 달고 대충 갈면 안 돼요. 나가라 그래요. 대충 달고 가면 나가라 그래요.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두 번 돈 쓰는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가성비 좋은 이 제품, 가성비 제일 좋은 거예요. 국산 제품이고. 그리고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예, 직관적으로 딱 보면 알 수 있게 전원 껐다 켰다. 예, 그리고 뭐 한국말 나오게도 할 수 있고 한국말이나 다른 나라 말 나오게도 할 수 있고, 지게차 모드, 나머지 장비 모드, 지게차는 지게차, 뭐 그 다음에 이게 굴삭기로 되어 있는데 이건 장비라 그러기 때문에 나머지 차들은 다 오른쪽으로 이게 스위치만 바꾸면 돼요. 스위치만 딸깍딸깍. 그리고 센서 감지 거리도 조정할 수 있어요. 몇 미터 몇 미터 조정한 다음에 이 껐다 키면 바로 적용이 돼요. 그리고 볼륨 조절, 소리가 워낙 커가지고 시끄러운 공사 현장은 더 키워도 되고, 뭐 좀 조용해야 되는 주택가나 뭐 그런 데 공사할 때는 좀 줄이면 돼요. 그리고 사이렌 기능, 위험할 때 돌발 상황이 있을 때 그냥 위험할 때 딱 누르면 주의가 환기가 돼요. 사이렌 막 울리니까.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게 소리를 다 연결해 놓고 딱 키면 센서가 감지되면 소리 나는 거예요. 센서를 카메라 앞에 대볼게요. 이렇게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렇게 갖다 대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이렇게 갖다 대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반응 속도가 빠르고, 이거 항상 전화하면 물어보는 게 이거 출장 되냐, 공임 얼마냐. 출장하면 20만원 받아요. 20만원. 뭐 다른 업체들은 막 공임만 30만원, 50만원 막 받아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오늘 저기 전화하신 분도 80만원이래. 80만원. 출장해서 이거 설치해 주는데 80만원이래. 그럼 얼마 받는 거예요? 거의 막 50만원을 공임을 더 네. 50만원을 더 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낼 필요가 없어요. 직접 하시면 돼요. 직접. 이 제품만 사가지고 직접 설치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이 본체 저희가 누구나 설치할 수 있게 쉽게 만들었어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기본 구성품이 이 본체 하나, 예, 2번 상품이에요. 2번 상품. 그리고 이 스피커는 자석으로 돼 있어요. 방수가 되고 소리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볼륨 조절을 만들어 놨어요. 소리가 커서. 이거 철판에 그냥 올려놓으면 작업 끝이에요. 그리고 배선만 딱 있으니까 배선만 안 보이게 내가 깔면 돼요. 깔아가지고 이 본체 잭에다 꽂기면 돼요. 그리고 스피커도 이게 스피커라고 적어놨어요. 이 스피커라고. 스피커라고. 모를까봐 스피커라고 여기다 꽂으면 돼. 스피커 똑같은 데다. 저기 선내도 적혀 있어요. 스피커라고 이렇게. 모르실까봐. 거기다 꽂고, 그 다음에 센서 두 개. 센서 기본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초음파 센서 이거 두 개.
초음파 센서예요. 이 물체가 감지되면 감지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것도 자석으로 돼 있고 기본 10m예요. 10m면 대부분 차 다 달을 수 있어요. 10m. 각도 조절되고 이거 뭐 지게차로 굴착기 뭐 뒤쪽에 딱 감지되게 올려놓고 뭐 높이 올려놨으면 밑을 감지되게 해놓으면 되고요. 이 두 개 자석으로 돼 있어요. 방수돼요. 예. 자석으로 돼 있고 이것도 센서도 여기다 꽂으면 돼요. 여기 센서라고 적혀있어요. 꽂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원잭. 전원잭도 여기 꽂아요. 본체에 꽂고 시가잭만 연결하면 작동되는 거예요. 이게 작업이랄 게 없어요. 이거 작업 맡기면 20만 원 받거든요. 맡기지 마시고 직접 하시면 돼요. 그리고 돈 버는 거예요. 딱 꽂고 전원만 딱 키면 작동되는 거예요. 전원만 딱 키면 센서가 이제 뭐 사람이 오건 뭐 물체가 감지되든 하면 뭐 보행자가 이렇게 막 걸어오면 이렇게 장비 옆에 가까이 오고 감지가 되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것 때문에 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공사장 달아야지만 출입이 되는 거예요. 라이브 방송은 10분만 하고 오늘 10분 지났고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전 제일 소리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